요가원에서 하는 춤 수업이라 호흡을 신경 쓰시는 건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아, 내가 살아있구나 느끼는 것처럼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요가처럼. 어휴.
저는 가구 디자인을 하고 있는 26 이미진.
요가웨이브 채널에서 테라피 요가도 진행하고 있는 강사 수인입니다.
저도 요가 강사 최지원입니다.
저는 아우 그냥
내가 여기
이거 잘 오지도 않는데 지금.
그러게.
SJ Flow 수업을 하고 있는 SJ입니다. 저는 다른 곳에서 요가 안내하고 있고요. 만트라 음악 하고 있는 밴드 샴의 보컬인 네, 마하고입니다.
느낌이 보컬이셨구나요.
안녕하세요. <laughs> 저는 가구 디자인을 하고 있는 26살 이미진이라고 합니다.
저는 패션 마케터 33살 권지혜입니다.
친절하게 나이까지 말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낯선 몸짓이 뭐예요? 이름이 특이한데.
나 몰라. 나 진짜 몰라.
네, 아니요, 저는 안 들어봤어요.
안 들어보셨죠? 있는 줄도 모르셨죠?
네네네.
전 들어봤습니다.
저는 안 들어봤어요. 뭐예요?
현대 무용하면은 동작도 새롭고 저희한테는 되게 낯설잖아요. 그래서 낯선 몸짓이 되는?
말 그대로 낯선 몸짓일 거예요. <laughs> 낯선 몸짓.
너무 낯설다.
지금 한번 그래서 제가 준비해봤습니다. 보여드리려고.
네.
여길 정면으로 해야 되나? 여길 정면으로 할까요? 여길 정면으로
목소리 역시 멋있으시다.
되게 스타일리시하시네.
아, 매트를 없이 수업하는구나.
바닥 딱딱하겠어요.
근데 이런 동작들은 요가에서 잘 안 하잖아.
그렇죠.
그냥 거의 바닥을 쓸어 던지는데.
이거를 제가 했었는데 이때 수업에 복부에 굉장한 힘이 들어가더라고요.
노래에 맞춰서 수업하는 거네?
되게 뭔가 부드러워요.
여섯, 일곱, 여덟.
부드러운 낯설지만 약간 부드러운.
맞아요. 교수 선생님이 약간 이런 거 해주실 때마다 진짜 약간 무용 수업을 듣는 거
5, 6, 네 카운트 기다리겠습니다.
이런 거. 너무 좋았어요.
약간 나 무용 수업 듣는 것 같다.
재밌겠다.
아, 이런 거 되게
여덟, 둘.
아, 근데 좀 천천히 하면 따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감각이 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저거다, up dog이다.
네.
Down dog도
너무 좋았어요. 너무 좋았어요.
뭔가 이거 현대무용이랑 요가랑 섞인 것 같아요.
Down dog 나왔어요?
요가랑 접목을 하셨나 봐요.
발가락 완전 엣지 다 벌리셨어.
오, 진짜 발가락이.
발가락 포인트?
지금 효수 살짝 얼굴이 빨개지셨는데 힘들다는 뜻이거든요. 이게 지금
발가락 디테일이 아주.
와, 쌤 발가락이 완전히 손가락처럼 펼쳐지시네.
정말.
이런 것도 다 하는구나.
네. 허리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지고 코어 힘이 굉장히 힘이 나요.
막 이런 것도 하시네.
네, 정말 좋았어요. 이런 거 좋았어.
요가 중에도 음악에 맞춰서 하는 그런 스타일들이 있는데 그거랑은 또 다른 느낌 완전.
맞아. 맞아요. 근데 요가는 약간 매트에서만 이렇게 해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막 다 왔다 갔다 하니까 느낌이.
그 공간에 구애받지 않고 전체를 쓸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둘, 셋, 푸시. 하나, 둘, 셋.
겉에서 풍겨지는 포스는 산속에서 오래 수련하실 것 같은 느낌.
몸짓이 진짜 아름답다. 남자분인데 이렇게 아름다울 수가 있나?
뭔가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느낌이. 동작은 굉장히 이렇게 물 흘러가듯이 굉장히 차분한데 부담스럽지 않은 느낌이어서.
쪄서 너무 힘들었어요.
그치, 막
사실 너무 쉬워 보이는데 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러냐 여쭤봤거든요.
끊이지 않게 같이 가주는
코어가 부족해서.
낯선 몸짓도 호흡이 중요하구나.
연습을 해야 움직임을 할 때 좀 더 우리가 몸이 자연스럽게 움직임을 할 수
움직임을 할 때
한번 참여해보고 싶네요.
있으니까.
요가원에서 하는 춤 수업이랑 호흡을 신경 쓰시는
왜 안경을
아니요, 그렇죠. 호흡이 얼마나 중요해요.
갑자기.
아, 내가 살아있구나 느끼는 것처럼 움직임과 움직임을 호흡이라는 것을 통해서
어디서든 호흡이 중요해요.
약간 자유로움과 전문성을 다 가지고 싶어
연결을 할 수 있다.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데요, 요가처럼.
겸비하셨어요.
<laughs> 표정 새침.
제일 중요한 거는 카운트를 먹어야 돼.
좀 귀여우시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 여기까지.
뭔가 요가 동작이 섞이니까 더 친숙해 보이는 것 같아. 현대무용이 사실 되게 멀게 느껴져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사실 현대무용이라고 하면 저같이 이제 처음 접하는 사람들은 부담스럽거든요. 왜냐하면 요가를 하지만 약간 몸치인 저 같은 사람들도 있어요.
우리도 할 법한?
할 법한. 춤을 못 추는 사람도 할 법한?
네.
이 수업은 뭔가 좀 부담스럽지 않고요. 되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흘러가고 호흡도 되게 자연스럽게 리드해 주시는 것 같아서 네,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네. 맨바닥이어도 괜찮으시겠죠?
아, 네네네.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런 거 안 하셨거든요. 그냥 했는데 내가 막 들이쉬고 내쉬고 하고 있어.
어머, 정말.
현대무용에서 하는 거거든요. 이거.
낯설지만 익숙하네요.
그렇죠. 우린 이미 알고 있어.
코어 기르기 너무 탁월하죠.
두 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나마스테.
나마스테, 나마스테.